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쯤에는 최순실 씨랑 상당히 친할 때라고 알고 있습니다.
십사 년 사월 십육일입니까?
세월호 사건이 난 날입니다.
네네.
그때 최순실 씨 반응은 어땠습니까?
그때 반응은 음, 저도 이제 오타로 시장, 아침에 눈 뜨면 시장을 가기 때문에 원단이라든지 이런 걸 갔을 때 연락을 했더니 뭐 세월호가 터졌다 뭐.
제가 하나만 더 질문한 다음에 시간이 다 되니까 해주세요.
네. 네.
혹시 최순실 씨가 그때 청와대에 박 대통령하고 함께 있지는 않았나요?
아니, 그때 제가 통화가 됐기 때문에 그 안에는 안 들어가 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통화를 하셨습니까?
그냥 원단 때문에 컨펌을 받으려고 전화를 드렸습니다.
세월호 사건이 난 다음인데 대통령 옷에 대한 원단.
네. 네네. 저는 컨펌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오전이었습니다. 제가 오전에 시장을 가기 때문에.
그리고 세월호 사건이 나서 난리가 났는데 그때 원단 갖고 최순실 씨랑 통화를 했군요. 어떤 색깔을 원-, 선택했습니까?
그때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납니다. 그때. 네.
본인의 세월호에 대한 생각은 어떻습니까?
저, 제가 세월호를 처음 접했을 때는, 어, 배가 막 발견됐을 때, 그때라서, 어, 기사에는 벌써 다 전원 구조됐다라는 그런 기사를 보고 안도의 한숨을 쉬었습니다. 그리고 볼일을 시장 가서 일을 보고 났을 때 배가 점점, 어, 침몰하는 걸 보게 됐죠.
그 뒤로 이 년이 지난 동안에 최순실 씨의 세월호에 대한 반응은 어땠습니까?
어, 세월호의 노란, 노란색만 봐도 되게 별로 좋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네.
그 답이 바로 박근혜 대통령의 심정과 같을 겁니다.
네네.
시옷자만 봐도 피하고 싶은 세월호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